네, 4장 골격근과 운동 기출문제 4-6, 7번 네 번째 시간에는 중추피로, 말초피로의 개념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사실은 교실에서든 현장에서든 중추 때문에 피곤합니다, 말초피로예요, 이런 표현은 안 하죠. 운동생리학을 공부하고 있고 운동상황이 핵심 상황이에요. 그 운동상황이 역동적이라면 피로가 유발될 거고, 그때 우리의 목표는 뭐냐면 피로를 지연시키든지 감소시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운동기능을 향상시키는 게 우리의 목적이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개념을 명확하게 구분해야 돼요. 개념을 명확하게 구분한다는 얘기는 원인을 명확히 알려는 시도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거를 현장에 적용하고 수정 보완하면 운동기능이 향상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래서 일단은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죠? 이 피로라는 거를 제가 피곤함이라고 학생들한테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피곤한 상태예요. 그때 제가 막 전화를 해가지고 지금 당장 만나주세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 저 피곤해서 움직이기 어려워요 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죠. 말이 되잖아요. 육상 선수들이 경기가 끝나면 쓰러지잖아요. 피곤하니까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피로가 극도에 달하니까 움직일 수가 없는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움직일 수가 없다. 골격근의 주요 기능은 수축이라고 우리가 이미 공부를 했고, 골격근이 수축하기가 어려워진 상태, 그게 움직일 수 없는 상태잖아요. 그게 뭐라고요? 그게 피로예요. 아, 그러니까 골격근이 수축할 수 없는 상태의 원인, 그게 중추에서 왔다 그러면 중추피로고, 말초에서 왔다 그러면 말초피로예요. 이 중추피로에서 중자가 이 가운데 중자입니다 라고 제가 얘기를 하고 공부를 시작하는 새내기들한테 이 가운데 중자 그림으로 표현해보세요, 인체 내에 그림으로 표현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신체의 중간이니까 배꼽을 그릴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럼 배꼽 피로가 되잖아요. 그건 아니고 기능의 가운데예요. 기능의 중심이란 뜻이에요. 우리 인체에서 기능의 중심이 뇌와 척수예요. 그래서 이 뇌와 척수를 중추신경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뇌와 척수가 피로해서 근수축을 못한다? 그게 중추피로구나. 말초피로는 뭐냐면 이게 끝말자잖아요. 이렇게 사물의 끝단, 그걸 인체에 비유한다면 인체의 끝단이니까 사지 말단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팔다리가 피곤한 걸 말초피로라고 하느냐? 그건 아니고 팔다리를 덮고 있는 기관이 근육이에요. 근육이 피곤해서 수축을 못하는 거, 그게 말초피로예요. 근육이 피곤하면 수축 못할 거 아니에요. 그게 말초피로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근육을 이렇게 그립니다. 예.
일단은 근육이 건강해요. 근육은 건강한데 근육에게 신호를 줘야 근육이 수축을 할 거 아니에요. 그쵸? 뇌로부터 이렇게 운동신경을 따라서 이렇게 신호가 근육에게 갑니다. 근데 뇌와 척수가 그리고 운동신경 포함해서 건강하지 못하면 근육에게 제대로 된 신호를 주기 어려워요. 그래서 근수축이 일어나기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한다? 중추피로라고 한다. 뇌와 척수는 건강해요. 근데 근육 자체가 지금 피로해요. 예를 들면 여기 젖산이 쌓였어요. 400m 달리기를 막 했어요. 전력 질주로. 그러면 젖산이 쌓일 거 아니에요. 즉 수소 이온이 근형질 내에 쌓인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칼슘의 재흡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방해합니다. 그러면 수축이 지연돼요. 그 지연된 수축, 그걸 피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얘네들은 건강해요. 신호를 주는데 얘가 지금 젖산이 쌓여서 수축을 하기가 어려워진 상태잖아. 그게 말초피로다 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ATP를 분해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무기인산이 막 쌓입니다. 그쵸? 얘네들이 쌓이게 되면 교차결합 좀 어렵게 만들어요. 예. 그리고 또 있죠. 비교적 장시간 운동하면 글리코겐이 고갈돼요. 에너지원이 고갈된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돼도 수축이 어려워지죠. 그런 걸 말초피로다 라고 얘기한다고요. 요거 구분할 때 제가 학생들한테 뭐라고 하냐면 사실 여기에 주목하세요 라고 얘기해요. 이거 운동 종말판이잖아요. 운동 종말판이라고 하죠. 운동 종말판을 기준으로 이쪽이 건강하지 못하다 중추피로, 이쪽이 건강하지 못하다 그걸 말초피로라고 합니다. 제가 학생들한테 사실 그렇게 하거든요. 중추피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체온이 상승합니다. 체온이 상승한다는 거는 심부온이 상승하는 거예요. 심부온이 상승해서 이 뇌의 신호를 근육에게 전달하기 어려워진 상태가 됐다. 그걸 중추피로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운동을 하다 보면은 트립토판 있잖아요. 트립토판이라는 건 아미노산입니다. 세로토닌 만드는 전구물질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이게 생성이 증가해요. 예, 운동을 하게 되면 세로토닌 생성이 증가합니다. 그러면은 얘가 동력을 상실하게 만들어요. 무기력하게 만든다고. 그걸 뭐라고 하냐면 전문용어로 졸음이 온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졸음이 온다? 뇌의 신호를 근육에게 주기 어려워진다라는 거고, 근육이 아무리 건강하다, 즉 젖산도 적고 글리코겐도 많은데 근육이 수축을 못하는 상황이다. 왜? 세로토닌 때문에. 그거는 원인이 중추에 있는 거잖아. 그런 걸 중추피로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런 거구나. 그러니까 그러면 이 원인을 알았으니까 이걸 개선시켜야 되잖아요. 글리코겐이 부족해서, 글리코겐이 고갈돼서 근육이 수축을 못해요. 그러면 글리코겐 로딩을 하는 거죠. 그런 시도를 하는 거잖아요. 선수든 지도자가. 예를 들어서 체온이 상승해서 자꾸 중추가 피로해진다라고 하면 서열순응을 하는 거잖아요. 서열순응하면 더위에 강해집니다. 그쵸? 그런 시도들을 하는 거죠. 왜? 원인을 알았으니까 그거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시도하는 거잖아요. 그게 공부잖아요. 그죠? 예. 열심히 공부합시다. 예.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